속리산 천왕봉에 올라왔더니 어, 구미에 금오산의 지킴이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님이 올라와 앉아 계시네요. 엄청 반갑습니다. 산정상에서 어, 우연히 소타와 소타를 만난 거는 오늘이 여섯 번째입니다. 지금 어, 로드 안테나를 제가 잠시 빌려서 금원산 또 충남 계룡에 어, 향적산 국사봉에 계신 의원님 내려간다고 그래서 얼른 한번 만나보려고 지금 로드 안테나를 빌리고 있습니다.
나한테 빠져먹었다.
어, 이것은 어, 천왕봉 해마다 오는 산인데 올해는 바람이 많이 불고 시원합니다.
에프아이에이 디에스 쓰리 알파 세라 엑스레이입니다. 네, 의원님 만나 뵙게 반갑습니다. 아, 네, 해발 천오십팔 미터, 어, 저 충북 괴산, 어, 속리산 천왕봉. 네, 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씨비 공일사 소타란다. 네, 이쪽은 씨엔 공이사입니다. 의원님, 신호 파이브 나인이에요. 강력하게 들어오네. 아, 여기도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어, 등산하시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어떻게 상주 쪽에서 올라가셨나요? 아니면 저기 법주사 쪽에서 가셨습니까? 오버?
그래요. 어, 바삐바삐 하시냐고 안전을 소홀히 하시지 마시고요. 저 즐거운 산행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이에스엑스입니다. 교신 즐거웠습니다. 세븐 쓰리. 아니, 고분, 고, 저기 지금 SOTA 준비하시는 분하고 contact을 좀 해볼게요. 이따가 저 불러다, 불러달라고 그러세요. 오버.
두 분 다 저쪽 가요? 구병산으로? <laughs> 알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세요. 어, 오공이에서는 지금 저, 저기 뭐야, 에이에스엑스 열심히 나오고 있는데 한 시간, 두 시간 전부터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에이치엘 쓰리 엔이 오버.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저한테 파이브에서 세븐까지 왔다 갔다 하네요. 바람 부는 게 안테나 흔들리는 거 느낍니다. <laughs> 그래요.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오늘 바람은 시원하더라고요. 어, 홈에서 또 뵙지요. 디에스 파이브 에프아이에이, 여기는 디에스 쓰리 오피에이치입니다.
저기 옥천에 유명하신 그 모 오엔님 계시잖아요. 오모오엔님, 오모오엔님도 잠깐 마이크 잡았습니다. 기회 한번 주시고요. 저한테는 에이치브이오엔님 신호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경남 거창 금원산이고요. 저는 이제 반대편, 저기 반대편 산으로 이렇게 넘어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에이치브이오엔님 한번 넘겨드려 볼까요? 안 받으시면 저기 에프아이오엔님 다시 한번 어, 중계하시기 바랍니다. 식스 케이 에이치브이유 그룹 여기 식스 케이 투 폭스트롯 시에라 유니폼 오버. 예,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입니다. 저한테는 오엔오엔님 신호가 들어왔는데 오엔님한테는 안 들어갔나 보네요. 여기 경남 공공이 골프 노벰버 공공이 제로제로 투 천삼백오십삼 미터입니다. 예, 오엔님 저희 수망령에서 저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지도 한번 보면서 이쪽에 반대편 산은 그 고개 살짝 넘어서 왼쪽으로 저기 공사용 임도 있더라고요. 그쪽을 통해서 가면 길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단거리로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가 내려가서 전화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한번 좀 천천히 잡아주시면 중간에 오엔, 오엔님 올라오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여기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요.
그러니까 했는데,
자, 오늘은 나남산 가서 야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서드 안테나 식스엘엘로 해서 오늘은 아, 십 미터 디엑스 좀 하려고 이렇게 계속 하고 여기는 식스 케이 에이치브이 모빌이었습니다.
오, 이거 안 보는 모양이네.
감사합니다. 세븐 쓰리.
고요.
떼어가 또 모양이네.
예, 지금 아, 영동입니다.
이게.
영동이고 아침에 뭐 잠깐 일을 하고서 가까운 데라도 가려고 했다가 지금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그냥 지금 추적자 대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뭐 신호 아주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구병산으로 넘어가셨어요?
그리고 브이케이엑스오엔님도 그 옆에 계시는 것 같고요.
아니, 아니, 난, 나는 여기.
이따가 한번 한번
어.
예, 오늘 지금 바람이 꽤 많이 부네요. 만나면 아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디에스 쓰리 피피피 영동입니다. 예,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 속리산 천왕봉. 예, 여기는 디에스 쓰리 피피피 영동이고요. 예, 좋은 신호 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예, 안전하게 이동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SOTA number 찰리 브라보 공일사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파이 국장님, 아, 앞에 이렇게 교신을 했고요. 지금은 또 사진 촬영하느라 됐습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디에스 쓰리 피피피 영동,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엑스 속리산 천왕봉 오버.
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속리산 천왕봉. 지난주에도 이번에 신호를 주셨었는데 좋은 신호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속리산 천왕봉 가신다고 그, 앞에 저 속에서 톡방에서 보고서 두 분이서 만나시지 않겠나 했더니 결국에 만나셨네요. 하여튼 뭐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많은 분들 만나셔서 어, 좋은 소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날씨가 좋아서요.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천왕봉 거기도 아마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다시 내려가실 때도 안전하게 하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속리산 천왕봉, 여기는 디에스 피피피 영동입니다.
로저 로저 디에스 쓰리 피피피 영동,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속리산 천왕봉이고요. 예, 예, 바람이 몹시 불고 있습니다. 뭐 안개가 조금 전에는 많이 끼었더랬는데 지금 또, 어, 어디로 날아가 버리고 <laughs> 햇빛이 이제, 에, 쬐고 있네요. 예, 아무튼 신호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은 주말 되시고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 쓰리 피피피 영동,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브이케이엑스 속리산 천왕봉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세븐티 쓰리.